안녕하세요, 쿼드제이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부터 가능한 헬스장, 수영장 문화비소득 공제 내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일부터 헬스장, 수영장 이용료도 문화비소득 공제가 적용됩니다. 적용 대상으로는 총급여 칠천만 원 이하 근로소득자, 책, 공연, 영화뿐 아니라 헬스장과 수영장 이용료도 연말정산 때 결제금액의 삼십 퍼센트, 최대 삼백만 원 한도에서 공제가 가능합니다. 이용 가능 시설은 문체부에 등록된 문화비소득공제 사업자여야 합니다. 총 천여 곳에 헬스장, 수영장이 등록되어 있고 문화비소득공제 홈페이지에서 시설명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. 결제 방법은 신용카드, 체크카드, 현금, 간편결제, 심지어 상품권도 오케이. 주의할 점은 운동용품, 음료, 간식 같은 부가 상품은 공제 안됩니다. 사업자 등록 안 된 곳도 적용이 안 되니 꼭 확인하고 이용하세요. 연말정산에서 문화비소득공제 항목을 그동안 책이나 공연만 올리셨다면 이제는 운동도 공제받으세요. 더 자세한 정보를 알고 싶으시면 캡션의 블로그 링크를 클릭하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하시면 일상에 꼭 필요한 정보를 제공합니다.